전교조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
네네.
전교조. 사실 이 대한민국이 망하게 된 게 전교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예.
전교조. 이 전교조가 지금은 이제 좀 불리하니까 한 2만 7천 명 남았는데
네.
아, 줄었어요.
제일 많을 때는 18만 명.
네.
18만 명인데 이 전교조를 저대로 두고 대한민국 희망이 있겠느냐? 어떻게 생각하세요?
<clears throat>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당연히 없지요.
아니, 그거부터 물어봐요.
예.
장로님은 대학 교수할 때 전교조 했어요, 안 했어요?
당연히 안 했죠, 목사님.
안 했어요?
당연히 안 했죠. 아니, 목사님, 대학의 교수들이 원래는 이제 노조가, 교수 노조가 법적으로 허용되지 않아요, 교수들은.
네, 네, 네,
그런데 아마 지금은 아마 그 교수 노조가 허용되는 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허용돼 있습니다.
허용돼 있죠. 교수 노조가 원래 안 됐었는데. 근데 원래가 이제 교수들은 뭐 목사님 전교조 대상이 아니었어요. 가입 대상이. 그러니까 교사 노조는 교수는 아닙니다, 원래가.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우리 김진영 총장이 말씀하셨다시피 교수들도 노조를 할 수 있도록 이제 제도가 바뀌었다는 말이죠.
네.
근데 저는 제일 초창기에는 전교조를 상당히 좋게 봤어요, 목사님.
아, 속아 넘어갔군요.
왜냐면 아니 제가 지지한 건 아니고 처음 시작할 때 보면 참교육을 하자.
네,
또 대한민국의 전교조가 나올 수 있는 배경이 목사님 있었어요.
네.
예전에 몇십 년 전에는 사립학교 교장들의 횡포가 심했습니다. 사립학교 교장들이 예컨대 교사들에게 돈 받고 채용하고 여러 가지 뭐 군림하고 많이 있었어요.
있었어.
그것 때문에 저는
교장 선생님이 전혀 젊은 선생님 기싸움도 때리고 막 그런 있었어.
하여튼 뭐 많았습니다. 저는 그래서 전교조가 필요할 것이다라고 저는 처음에 생각했었거든요.
맞아. 네.
근데 이게 뭐 1년, 2년 지나면서 보니까 완전히 색깔이 바뀌면서 본래의 목적은 어디 갔고 대한민국을 전복하는 쪽으로 학생들을 거짓으로 가르치는 그것 때문에 전 처음에는 설마 설마 했어요, 목사님.
네.
제가.
네, 네.
어떻게 대한민국 교사가 거짓을 말할 수 있겠는가 그랬는데 그거를 우리가 제대로 방치하고 규제를 못한 그 잘못이 지금도 많은 식자층에 남아있다고 생각해요.
네. 이 전교조 때문에 내가 애국운동을 정말 목숨 걸고 해야 된 한 단계 올라가게 된 동기가 됐는데, 제가 이제 늦게 낳은 아들이 전 에녹이잖아요.
네네.
전 에녹이가 초등학교 4학년 때 학교를 갔다 오더니 지 책상 앞에다가 볼펜으로 쓴 것도 아니고 매직잉크로 방송실 띄워줘 보세요.
부시를 죽여라 이렇게 대문짝만하게 책상 앞에다 써놨어요.
네.
부시를 죽이라고. 이거.
저거네.
예, 부시 죽여.
전 에녹.
예, 전 에녹 부시 죽여.
<laughs>
그럼 내가 교회 마당에 놀고 있는 우리 에녹이를 불렀죠. 내 일로 와봐. 이게 뭐야 그랬더니 눈을 싹 날 째려보는데 보니까 그때 이미 에녹이가 빨갱이가 됐더라고.
아.
그때 눈이요 꼭 유시민 눈하고 비슷하게 생겼어. 내가 보니까. 주먹을 딱 쥐더니 이래요. 부시 죽여! 딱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부시가 누구야 그랬더니 미국 대통령이잖아. 그래서 아, 미국 대통령을 너가 왜 죽여야 되는 거야 그랬더니 학교 선생님이 죽이라 그랬거든. 이게 이제 나한테 불을 지른 사건이야. 그리고 그 다음 날은 보니까요, <clears throat> 그 이제 한 단계 또 더 올라가게도 부시 사진을 저 조선일보에 나온 부시 사진을 벽에다 붙여놓고 칼 가지고
아유.
부시의 눈을 딱딱 찌르는 거야.
야.
애들 교육이 저렇게 무서운 거야, 애들 교육이. 그래서 내가 하도 답답해서 우리 교회 장이초등학교 선생님이 있었어요. 김규동 장로님. 그 장로님을 만나서 장로님, 우리 아들 담임 선생님의 뒷조사를 한번 해보세요. 그랬더니 왜 그러냐 그래. 아, 이놈이 학교 왔다 오더니 공부는 안 하고 부시를 죽인다고 이렇게 말이야. 칼 가지고 눈을 다 찢고 이랬다 그랬더니 그 조사할 거 없어요. 그래서 왜 그랬더니 그 목사님 아들 전해녹 담임 선생님이 전교조입니다. 그러게 전교조. 그래서 내가 전교조가 뭐 하는데요 그랬더니 전교조요 그 처음에는 좋게 시작해서 이제 장로님하고 똑같아요.
네, 예.
촌지 안 거두기 운동 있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애들 체벌 안 하고 이래서 <clears throat> 생겼는데 이 전교조 애들이 교육을 이렇게 한다는 거야.
예.
그래서 내가 이제 그 교보문고에 가서 책을 하나 샀어요. 전교조가 뭔지를 알아보려고 봤더니 전교조가 없는 맑은 세상이란 책이 있어. 이 책이 있는데 요즘 그 저기 저 이계성 교장 선생님 있죠.
네, 예.
예, 이계성 교장 선생님하고 쓴 책이 있다고.
아.
그래서 내가 이계성 교장 선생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아.
네, 그 책을 사서 읽어보니까 도대체 이거는 간첩 교육보다 더 센 거야.
그렇죠.
이거는 학교에서 한 번은 걸려요. 전교조 선생님한테.
네, 예.
초등학교 6학년, 중학교 3학년, 고등학교 3학년 중에서 한 번은 담임 선생님이 전교조한테 걸린단 말이에요.
네, 예.
걸리면 애들이 그냥 획 돌아가는 거야.
네.
이래서 6.25는 우리가 일으켰다. 뭐 이게 다 있지 않습니까?
네.
이걸 다 이렇게 가르치니까. 그래서 내가 이제 만나자 해서 만났어요. 이계성 교장 선생님하고 그 또 전교조하고 대판 싸우고 있는 정읍에 계시는 중학교 사회 선생님 정재학 선생님이 있어요.
네.
지금 은퇴하셨어요. 그 선생님을 코리아에서 만나서 전교조가 뭐하는 단체입니까 하고 물어봤더니 내가 공부를 했는데, 이야, 내가 그때요 목사가 돼가지고 오래 살면 뭐하나, 이런 세상을 놓고 목사가 눈을 감는 것은 이거는 목사가 아니라 먹사지 먹사. 교회 붙잡고 밥 먹고 사는 거지. 야, 주기철, 손양원, 길선주, 이성봉, 복음을 위하여 생명을 바친 우리 선배 순교자들도 계시는데 내 한 생명을 내가 이 국가를 위하여 내놓으리라 해서 극렬하게 이제 내가 애국운동에 이제 한 단계 높아졌어요.
예.
그 전에도 애국운동을 했지만은 이제 내 각오가 말이야. 보통 이제 각오가 선 거 아니야.
예.
그랬더니 정재학 선생님이 <clears throat> 참 방송에서 내가 하기도 어려운 기상천외한 얘기를 해주는데, 하루는 중학교의 어느 학교에 이제 전부 발령돼서 그 학교를 갔대요. 갔더니 <clears throat> 아주 이쁜 처녀 전교조 선생님이 오더니 전교조 가입하세요 이러시더라는 거야. 그래서 난 전교조 별로 관심 없다. 난 안 한다 그랬더니 그 다음 날 점심시간에 식판 있죠.
네.
밥 먹는 것을 바로 정재학 선생님 앞에 그 여자 전교조가 시집도 안 간 전교조가 앞에 딱 놓더니 같이 밥 먹자고 밥 딱 놓더니 밥상을 딱 놓고 그 다음에 딱 쳐다보면 이러더래.
네.
아이씨 재수 없어. 왜 이런 놈을 앞에 놓고. 그리고 들고 또 다 들어가는 거야.
아,
이렇게 심리적으로 괴롭히는 거야.
괴롭히는군요, 아주.
그래서 <clears throat> 정재학 선생님이 알 수 없다. 편한 게 편한 거니까 뭐 전교조 회비 뭐 2, 3만 원, 2, 3만 원씩 내면 되니까 내가 가입한다. 그래서 가져와. 전교조 사인해줄게. 가입했대요. 했더니 <clears throat> 전교조에 가입하시는 분들은 그 MT를 가야 된다는 거예요. 주말에 지리산에.
<laughs> 훈련 받으러 가야지.
예.
교육회의죠.
교육회의.
예, 토요일, 주일날 이틀. 그래서 거기는 의무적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또 안 갈 수 없어서 이제 갔다는 거야. 갔더니 저녁에 술을 잔뜩 먹여놓고 지금 북한에 있는 그 애들하고 똑같이 하는 거예요.
기쁨조 비슷하게 이제.
네. 술을 뭐 그냥 혼수 상태 가지고 먹여놓고 잠을 자는데 바로 그 여자 선생님이 방에 들어온 거야. 방에. 자, 그래서 그 다음 날 아침에 일어나서 사인해달라는 거야. 뭐냐면은 여기서 보고 들은 얘기는 밖에서 하지 아니할 것. 북한하고 똑같아요. 사인하라 그래서 또 사인했어. 사인하고 나서 집에 가서 이제 집에 갔는데 자꾸 몸이 슬금슬금 아프고 말도 하기 싫고 그래서 자기 부인한테 이혼하자 그랬대. 예, 나 이제 당신하고 이제 안 산다 그랬더니 그 왜 그래? 내가 전교조에 MT 가가지고 내가 당신한테 못할 짓을 했다. 그래서 나는 오늘 이혼한다 하니까 그 부인이 대단한 거야. 괜찮아. 오늘부터 전교조 탈퇴하고 싸워. 그래가지고 그 부인의 힘을 얻어서 전교조 탈퇴해서 탈퇴하고 싸움을 하니까 그게 이제 생존이 불가능한 거야. 그래서 참 치열한 싸움이 붙어서 그분이 전교조하고 싸우는 일선에 나오게 됐어요. 그 바로 저 정재학 선생님, 정재학 교장 선생님 아니에요.
정재학 교장 선생님,
일반 사회학 교수요.
아, 일반 교사예요?
이제 지금 은퇴하셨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저 이계성 교장 선생님 해서 전교조하고 싸우는 일선에 나섰는데, 그 전교조들이 얼마나 나쁜 짓을 하느냐면요.
네.
빨치산 있죠. 빨치산.
네.
대둔산인가 그 저기 전라북도 저 또 충청도 경계선에 있는
덕유산.
덕유산. 거기에서 빨치산들이 옛날에 거기서 이제 죽었단 말이야. 죽었는데 전교조 선생님이 애들을 데리고 거기에 제사 지내러 갔어요. 거기를 가가지고 이제 그 우파 부모님들이 고발해가지고 그 선생님이 처벌까지 받았을 겁니다. 처벌까지.
제가 그 재판 현장에 있었습니다.
재판에 있었어요.
예, 그 제가 거기에 예, 뭐 빨치산 그 뭡니까 그 교육시키러 갔던 그 전라북도 교사거든요.
그 이야기 한번 해주세요. 그 이야기 한번 해주세요. 전라북도 교사.
예, 그 교사의 내용을 이제 그 검찰 측에서 그 수사 측에서 저보고 그 이 사람의 내용이 뭔지를 좀 나보고 좀 분석을 해달라 해서 내용을 보니까 주체사상이에요.
네.
그러니까 주체사상 말만 안 쓰고 뭐 예를 들면 뭐 사람의 자주성을 위한 투쟁, 자주민주 통일해가지고 주체사상 그대로 그래서 이제 그 재판 현장에서 붙었어요.
자주민주, 뭐 이런
그래서 거기에 지금 이제 변호인으로 연세대학교 제 그러니까 조직원이었던 안호영 지금 그 왜 전라북도 국회의원이죠.
네.
그 법대 학생장이고 그 친구가 나오고 변호인. 근데 그 친구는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왜냐하면 제가 걔 위에 상층 지도책이었거든요. 근데 한마디도 안 하고 그다음에 그 교사가 나왔는데 이 녀석이 이러더라고요.
네.
딱 저를 쳐다보면서 저 반역자 새끼,
하하, 참나.
저 지독한 제국주의 반역자 새끼 딱 이래.
아니, 그럼 이렇게 말해야죠. 동지 왜 이래? 이렇게 말해야죠.
아니 전 뭐라 그랬냐면 당신은 그러니까 혁명을 위해서 싸우고 나는 조국을 방어하기 위해 싸운다.
<laughs>
그렇게 생각했는데 제가 그 현장에 근데 저 녀석은 교사가 아니고 혁명가더라고요.
아, 네.
그리고 그가 하는 말 내용이 전부 주체사상 내용이었습니다.
아, 너무 멋있다.
기가 막혀.
다시 한번 해봐. <laughs> 다시 한번 해주시죠.
예?
참 기가 막혀.
혁명을 위해서 싸웠는데, 예, 나는 조국을 지키기 위해서.
당신은 혁명을 위해 싸우고 나는 조국을 지키기 위해 싸운다. 제가 법정에서 한 내용입니다.
그러면 전교조가 이게 왜 생겼는지 이제 풀 스토리를 내가 잠깐 간결하게 말씀드리면, 원래 전교조가 생긴 것은 볼셰비키 혁명 때 생겼습니다. 그 교사들이 주도했어. 근데 이것이 일본으로 와서 참교육이 됐어요. 참교육이 돼가지고 여기 한국으로 와서 이제 진교육해서 참이나 진이나 같은 거니까 전교조가 됐는데, 자, 이제 전체적인 윤곽을 잘 잡아야 됩니다. 국민 여러분, 아무리 바쁘시더라도 이 방송은 꼭 보셔야 됩니다. 왜 한반도가 이렇게 됐는가? 이승만 대통령이 45년 10월 16일 귀국하셔서 한 일이 뭐 건국하고 뭐 전체가 국가를 새로 세워야 되니까. 근데 그 구호가 이런 거예요. 구호가. 첫째, 남로당들이 78%니까 첫째 뭐냐? 전향하랍니다. 전향하라. 이승만의 구호가 전향하라는 거야. 국민 여러분들이 빨갱이가 뭔지 공산주의가 뭔지 모르고 가입한 줄 안다. 첫째, 전향하라. 그래서 이승만의 눈물의 그 호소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국민들이, 그때는 국민들이 문맹률이 거의 80%니까 글을 못 썼으니까 뭐가 좌파인지 뭐가 사회주의인지 모르니까 그 이승만의 눈물의 호소 때문에 많은 사람이 전향했어요.
그렇죠.
두 번째가 뭐냐? 그래도 내 말이 이해가 안 되냐? 그러면 너희들이 좋아하는 나라가 세워진 곳이 있다. 북한이다 이거야. 북한으로 가라요. 가라. 두 번째는 가라요. 거기 가서 하라는 거야. 그래서 그때 이승만 대통령이 보내준 사람이 6.25 때 간 사람 빼고 건국 초기에 간 사람이 10만 명이었어요. 10만 명이 갔습니다. 서울대학 교수 절반이 갔어요. 가서 그 김일성 대학을 세우는 주체가 됐습니다.
어떤 집은 서울대 교수 중에 남편이 북한으로 가고 그 아내는 내가 먼저 북한 가서 보고 좋으면 편지할게. 그 자네도 그때 당신도 와라. 그리고 헤어졌는데 그 후에 한 번도 편지 온 적이 없어요. 가정이 깨졌단 말이에요. 가정이. 그래서 북한으로 가라 할 때 간 사람이 10만 명이에요. 10만 명. 하루 내가 어디 강연 연설에서 이 말을 했더니 딱딱거리는 여자 한겨레 신문 기자가 나한테 와서 그 증명할 수 있냐 그래서 증명할 수 있다 해서 내가 인터뷰를 쭉 다 했어요. 했는데 내가 한겨레 신문 기자하고 인터뷰, 나 그거는 다시는 이제 한겨레하고 안 하는데 했더니 내가 한 말은 하나도 안 쓰고 아니 세상에 엉뚱한 말만 써가지고 내가 고발을 했어요. 그 저 기자를 고발했더니 나한테 전화 와서 목사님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사실 고발 취소했습니다. 그 후로부터 그 기자는 나한테 대해서 안 좋은 기사 안 써요. JTBC를 비롯하여 언론인 여러분, 내가 이제는 용서 안 해요. 당신들 내가 사사건건 내가 고발 다 할 테니까 할 수 없어. 목사가 뭐 치졸하게 왜 이런 걸 사사건건 고발하냐 그런 말 하지 마요 나한테. 내가 지금 20년 이상 당했어요 당신들한테. 뭐 반스 목사, 뭐 목사, 이번에도 뭐 광주 가서 뭐라고요? 전광훈이가 막말했다고? 막말요? 내 사사건건 다 고발할 테니까 두고 보세요. 내 가만 안 둡니다. 왜? 내 개인을 위해서 내가 고발하는 게 아니고 결국 당신들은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으로 가자는데 내가 동의할 수 있습니까? 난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당신들 내 사사건건 고발할 겁니다. 우리 교회 뭐 무슨 뭐 알바했다를 비롯해서 내 모든 건을 내 고발 다 할 테니까 당신들 준비하고 계세요. 세 번째가 뭐냐? 이승만의 거가 첫째가 전향하랍니다. 두 번째가 북한으로 가라. 보내줄게. 그래서 자기 땅 팔고 자기가 다 팔아서 가도록 개성까지 열차로 태워다 줬어요. 이승만 대통령이요, 처음부터 강경하게 한 게 아니라니까요. 그 앞에 두 과정이 있어요. 첫째 전향하라. 두 번째는 북한에 가서 하라. 보내줄 테니. 근데 전향하라도 안 하고 북한으로 가라고 했는데도 안 가면서 남한에 숨어가지고 계속 이 운동하는 놈들이죠. 여기에 대해서 이승만은 이제 강경하게 이제 대처하는 겁니다. 강경하게 하니까 얘들이 이제 숨어서 결국은 이제 여순 반란 사건 등등해서 지리산으로 도망을 갔어요. 이 빨치산들이.
도망을 가서 지리산에서 이제 회의가 열렸습니다. 회의가 이승만한테 이제 겁나서 도망갔단 말이에요. 지리산 갔는데 전라도 구례에서 올라간 빨갱이, 구례가 제일 많았어요 그때. 그 다음에 경상도는 거창이에요. 거창. 거창하고 구례하고 거의 같았어요, 빨갱이들이. 거창에서 올라온 빨갱이들하고 회의를 열었어. 지리산에서. 뭐 했냐? 자, 우리가 김일성 장군 만세하고 여기서 우리가 죽을 것인가, 아니면 죽으면 다음에 일을 못하니까 가짜로 전향하고 내려가서 다음 기회를 볼 것인가. 투표를 했는데 죽어서 없어지면 안 되니까 우리 가짜로 전향하고 내려가자 해서 백선엽 백인엽 앞에 두 손 들어서 우리 빨갱이 안 할게요, 용서해 주세요 하고 전향각서를 쓰고 내려와서 주로 어디서 살았냐? 지리산 양쪽 기슭에, 경상도도 거창 지리산 기슭에 붙어 살았어요. 전라도도 지리산 기슭에 붙어 살았습니다.
구례 남원 뭐
구례 남원 다 이쪽에 붙어 살면서 죽기 살기로 자식들을 교육을 했어요. 이제 전교조가 나오는 동기가 나옵니다. 죽기 살기 자식들을 공부를 시켰어. 그래가지고 이 자식들을 주로 뭘 만들었냐? 역사 교수를 만들었어요. 역사 교수. 그 우리나라의 역사 교수가 500명, 역사 내지는 역사에 뭐 역사 문화사 뭐 관계된 학문을 가르치는 교수가 500명인데 500명 중에서 4명 있죠. 중앙대학교에 있는 재성호, 그 다음에 또 몇 명 빼고는 나머지는요 육신적 내지는 정신적 다 남로당들이에요. 역사 교수들이 육신의 DNA가 조상 자체가 할아버지 아버지가 남로당이고 정신적 유전자가 다 남로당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역사 교수가 500명 중에 5, 6명 빼고 다 그 남로당 쪽의 성향의 사람들이 애들 가르치니까, 이래서 이제 거기에 대표적인 주자가 누구냐? 한양대학교의 이영희.
이영희.
자, 보세요. 전교조가 왜 나온지 보세요. 서울대학교의 백낙청.
네.
그렇죠? 또 누가 있죠? 고려대학교의 선배님.
최장집. 최장집.
최장집.
선배님이잖아.
아, 선배고 뭐 그런 걸 했어요, 목사님 아니에요. <laughs>
<laughs> 그 다음에 육군사관학교의 신영복 교수님. 네?
신영복 교수가 육군사관학교 지금도 <clears throat> 육군사관학교에 그 이름 있는 교수들이 많이 옵니다. 그 신영복 교수가 제가 알기로는 육사에 교수한 것은 아주 뭐 그렇게 긴 세월은 아니고.
긴 시간 아니에요?
예.
아, 그렇구나. 그래서 각 대학의 중요한데 육사, 서울대, 고대, 이 핵심의 총사령관들이 서울대학교에 또 있잖아요. 그 김문수 선생님, 김문수 지사님,
아, 은사 경제학 교수.
경제학 교수.
예.
예.
안병직 교수.
안병직 교수. 그 안병 교수는 전향했더라고요.
전향했어요, 그분은.
네, 전향했는데 이러한 사람들이 학생들을 계속 남로당을 가르치고 북조선 가르치니까, 응?
예.
그래 학생들이 다 병 돌아버렸죠, 다. 그 중에서도 최장집 교수하고 여러 명이 쓴 해방전후사 인식이.
네, 예.
이동호 교수님.
예.
해방전후사 인식이 뭡니까, 그 책이 도대체가?
그 해방 전후사 인식은 기존의 그러니까 주류 역사관을 완전히 그러니까 그 수정주의 역사관으로 만드는 결정적인 산물인데요. 핵심 내용은 이렇습니다. 한국의 그동안 주류 사관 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그 한국은 노무현이 이렇게 이야기했죠. 정의가 실패하고 부정이 승리한 나라다. 그리고 친일파들이 그러니까 뭐랍니까, 그 대한민국을 장악했다. 이게 해방전후사 핵심입니다. 해방전후 그 안에 흐르는 여러 가지 내용들은 사실상 그 일제 해방 공간에서 싸우던 독립군들은 전부 다 독립운동하다 다 망했고, 그다음에 친일에 부역하고 협력하던 놈들이 자식 공부 잘 시켜서 그래서 이들이 승승장구해서 오늘날 대한민국을 만들었고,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오늘날을 거든 친일파들의 후손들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교수님들은요 공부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설명이 복잡해요. <laughs> 나같이 공부 안 하는 사람이 설명해야 같은 수준이 비슷한 국민들이 빨리 이해해요. 해방 전후사 인식은 결국 딱 한마디야. 뭐냐? 히로시마 원자탄이 터졌을 때 우리끼리 잘 살게 놔두지 왜 미군이 왔냐 그겁니다. 그거.
그렇죠. 예.